자, 이번엔 단점을 보겠습니다. 초기 알지라서 요즘 거보단 안 좋습니다. 첫 번째, 유명하죠? 바로 어깨 볼관절. 분해하기는 어려워서 프레임 사진으로 보시면 볼관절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러면 어떻다? 헐거워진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. 두 번째, 이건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머리가 잘 빠집니다. 그래서 혹시 몰라서 꾹꾹꾹 눌러서 껴봤는데도 똑같습니다. 세 번째, 관절 낙지. 다리를 예시로 보면 점점 처집니다. 그래도 루즈 생각하면 이 정도는 양반이다. 네 번째, 파츠 후두둑. 특히 요 프론트 스커트가 심합니다. 가동하다 보면 쉽게 빠집니다. 이게 진짜 짜증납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잘 빠지고요. 그리고 여기 손목도 개 지랄을 하는데 손이 너무 안 빠져서 이렇게 해보시면 손목 파츠가 좀 덜렁덜렁 거립니다. 다섯 번째, 앞서 말했듯 자립이 힘듭니다. 등짐이 많지도 않은데 왜 못 서요? 그 이유, 발바닥이 문제입니다. 발바닥을 보시면 삼 등분으로 갈라져 있고 발바닥이 엄청 평평하진 않습니다. 발을 제대로 평평하게 해야지 그나마 섭니다. 그래도 이쁜 건 지워버릴 수 없다.